오늘 이 한 말씀만은 꼭 마음에 새기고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설교를 다 들은 겁니다. 이 말씀 드리려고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을 품으셨나요? 하나님을 품는 자는 하나님을 꿈꿉니다.
아멘.
하나님을 꿈꾸는 자는 하나님의 꿈을 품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품으면 하나님의 꿈을 갖게 됩니다. 그 원리는 이렇습니다. 아이를 품었을 때가 생각납니다. 제 첫 아이입니다. 첫 아이를 가졌을 때, 물론 제 아내가 품었죠. 저도 품진 않았지만 그래도 함께 품게 되더라고요. 정말 첫 아이를 가졌을 때, 아이를 품었을 때 정말 온 생각과 온 마음이 그 아이에게로 쏠렸어요. 온 삶이 아이에게 집중이 되었어요. 그 아이 중심으로 살게 되더라고요. 어떻게 아이를 키울까? 이 아이가 장차 뭐가 될까? 참 많은 생각들이 이렇고, 아이를 어떻게 양육할지에 대해서 고민했던 때가 기억이 납니다. 아이를 품었더니 그 아이가 꿈꾸게 했습니다. 모든 엄마와 아빠는 아이를 품는 순간 꿈을 갖게 되더라는 거죠. 이 아이가 장차 어떻게 될까? 의사가 될까? 검사가 될까? 학자가 될까? 음악가가 될까? 요리 따져보고 저리 따져보고 아이를 품고 꿈꾸어요. 아, 그래! 이 아이를 이렇게 키워야지 하고 태교를 시작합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애들을 잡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아이의 꿈이 아닌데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아이를 결국 잡게 됩니다. 뺑뺑이 돌리죠. 이 학원 저 학원으로 학원 투어를 시킵니다. 결국 그러다 아이를 잡게 되는데요. 교육에 대한 얘기는 다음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아이를 품으니 엄마 아빠가 꿈을 꾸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품으면, 하나님을 품은 사람은 하나님을 꿈꾸게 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만약에 혹시라도, 혹여라도 하나님의 꿈이 없다면 내가 하나님을 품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나에게 꿈이 있다면 그 꿈이 나의 꿈인지 하나님의 꿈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꿈이 하나님의 꿈인지 나의 꿈인지 마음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을 보면 그 꿈이 하나님의 꿈인지 내 꿈인지 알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예요. 지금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느냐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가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을 향해 가고 있는지, 내 마음이 어느 쪽으로 기울어져 있느냐예요. 하나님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지 아니면 세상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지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도 있다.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도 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보물이 하나님께 있느냐 세상에 있느냐에 따라서 마음이 그쪽으로 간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말씀하셨고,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했어요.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사랑할 수 없다.
아멘.
여러분, 지금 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인지 세상의 꿈인지 마음을 보면 안다 그랬어요. 두 번째 기준은요, 그 꿈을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느냐인 거예요. 그 꿈을 이루었을 때, 그 꿈이 성취되었을 때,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임하고 확장되느냐예요. 얼마나 확장되느냐인 거죠. 즉 그 꿈을 통해서 내 삶의 지경이 넓어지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지경이 넓어지느냐 입니다. 내 꿈과 하나님의 꿈을 구별하는 세 번째 기준은요, 그 꿈을 통해서 얼마나 사람을 낚는가입니다. 그 꿈을 이루었을 때 그 꿈의 성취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구원하느냐예요. 그 꿈을 이룸으로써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느냐입니다. 얼마나 사람을 낚느냐이죠. 주님이 베드로와 그 제자들을 부르실 때 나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 주리라. 어떤 꿈이 되었든지 그 꿈의 성취는 사람을 낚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비록 땅끝 오지까지는 못 가더라도 말이죠. 여러분, 네 번째 기준은요, 내 꿈이 하나님의 꿈인지 그냥 지극히 개인적인 내 꿈인지 알 수 있는 네 번째 기준은 그 꿈을 통해서 누가 행복해지느냐예요. 그 꿈을 통해서 행복해지는 사람이 누구인가입니다. 내가 행복해집니까? 그럼 내 꿈인 거죠. 하나님이 행복해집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그럼 하나님의 꿈이라는 거예요. 그 꿈을 통해서 행복해지는 사람이 나라면 그 꿈은 내 꿈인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행복하신다면 그 꿈은 하나님의 꿈이라는 거죠. 내 꿈을 통해서 누가 더 행복해집니까? 여러분, 베드로는 두 마음을 품었다가 주님께 책망을 받았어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대답을 듣고 주님이 제자들에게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 예루살렘으로 가자 말씀하셨어요. 그곳에 가면 인자가 사람들 손에 넘기어지고 고난을 당하고 결국 죽게 될 것이다 말씀하였더니 베드로가 주님을 책망합니다. 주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절대로 그런 일은 있어서도 일어나서도 안 됩니다. 했더니 주님 뭐라 하시죠? 베드로를 책망하셨어요. 이 사탄아, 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베드로는 뭐예요? 주님의 나라를 꿈꾸지만 그 나라를 통해서 자신의 꿈을 이루려고 했잖아요. 그 나라가 세워지면 권력자가 된다고 생각했잖아요. 부자가 된다고 생각했잖아요. 주님의 나라가 임하면 나는 성공하고 출세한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 그건 베드로의 꿈이죠. 그래서 주님이 책망하신 거예요. 꾸짖으신 거예요. 여러분, 두 마음을 품을 수 없다 하셨어요. 여러분, 결단하셔야 돼요. 내 꿈인지 하나님의 꿈인지. 여러분, 오늘 본문의 갈렙은 초지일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의 꿈을 꾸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 함께 봅니다. 12절입니다.
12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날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지금 내게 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날이 어떤 날일까요? 그러니까 45년 전이죠. 10절 말씀을 보면 오늘 내가 85세로되. 하나님께서 그날 약속하신, 주겠다고 말씀하신 그 날이 지금으로부터, 본문의 지금으로부터 45년 전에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45년 전 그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들은 가데스 바네아에 있었어요. 광야에 있었어요. 이제 모세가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각 지파를 대표하는 대표들을 불렀어요. 그리고 그 땅을 정탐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보고 왔어요. 부정적인 보고를 했죠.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나머지 10명의 정탐꾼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어요. 그들은 거인이고 그들이 사는 성은 요새이고 그들은 철기를, 칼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밤이 새도록 밤이 새도록 통곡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다음날 모세를 폐하고 애굽으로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갈렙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따랐은즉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민수기 14장 24절 말씀이에요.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랐다는 거예요. 그들과 달랐다고 합니다. 나에게 충성했다라는 거죠. 저희가 읽지는 않았지만 그 위에 이야기 본문들을 보면 14장 7절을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14장 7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갈렙의 마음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갈렙을 보셨다라는 거예요. 14장 7절 함께 봅니다. 시작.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성실한 마음으로 보고하였대요. 신실한 마음으로.
9절은 제가 읽어봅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그날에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네가 보고 온 땅, 네가 정탐한 땅, 네가 내 발로 밟고 온 땅을 내가 주겠다. 왜요? 충성했으니까. 왜요? 나에게 신실했으니까. 45년 전 그날 하나님은 갈렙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그 산지를, 그 땅을 주겠다고. 여러분, 하나님의 꿈이 출애굽의 역사를 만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꾸는 그 꿈이 여러분을 탈출케 하는 거예요. 자유를 주는 거예요. 해방을 주는 겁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의 상황이, 오늘날의 교회의 상황이 코로나에 눌려서 억압과 압박과 어려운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러한 절망으로 치닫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을 꿈꾼다면 그 꿈이 자유와 해방을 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질병으로부터요, 가난으로부터요, 무지로부터요, 저와 여러분을 해방합니다.
아멘.
여러분, 갈렙이 이 꿈을 45년 전에 품었을까요? 아니에요. 그 이전부터 품었어요. 언제요? 애굽에서 나올 때부터. 아니, 애굽에 있을 때 가나안을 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고 광야를 거쳐 광야를 넘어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꿈의 힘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꿈의 놀라운 역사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품은 자는 하나님을 품게 되면 하나님이 꿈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로마를 보여주시죠. 내가 로마도 보리라. 내가 여기서 고린도에서 증거하였던 것처럼 내가 로마에서도 증거하리라. 내가 로마도 보리라. 여러분, 사도 바울뿐만 아니죠. 아브라함 본토 친척 갈대 우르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뭐예요? 땅을 보여주시잖아요. 그 땅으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 땅이 가나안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야곱에게 베델을 보여주셨어요. 그곳에 지어질 성전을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요셉에게는 리더의 꿈을 주시잖아요. 여러분, 다윗과는 영원한 나라를 약속해 주셨잖아요. 레위인들에게는, 아론에게는 소금 언약, 제사장의 언약을 약속을 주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꿈을 품으면, 하나님을 품으면 하나님을 꿈꾸게 되고, 그 꿈이, 그 하나님의 꿈이 저와 여러분의 출애굽의 역사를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꿈꾸는 자는 절대 낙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붙들린 자, 사명자는 절대 절망하지 않습니다. 일어나고 쓰러져도 또 일어나고 쓰러져도 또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날을 기다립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기다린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갈렙이 몇 년 동안 꿈꿨어요? 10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10절. 10절. 갈렙이 꿈꾼 시간, 꿈꾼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갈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14장 10절 함께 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얼마나 품었어요? 40만, 자그마치 45년 동안 그 꿈을 품었다는 거예요. 그 약속을 마음에 품었다는 거예요. 그 약속을 믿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45년이라는 시간을 그렇게 보냈다는 거죠. 여러분, 얼마나 꿈꾸셨나요? 그 꿈을 위해서 얼마나 시간이 지났나요? 아프십니까? 절망이십니까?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갈렙은 45년 동안 꿈꿨어요. 45년 동안 품었다라는 거예요. 그 시간이 얼마나 길고 외롭고 힘들고 절망이었을까요? 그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질 때까지 얼마나 기다렸을까요? 꿈이 이루어지기까지 또 얼마나 많은 아픔과 눈물을 흘렸을까요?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약속의 땅이 바로 코앞에 있잖아요. 못 들어가요. 계속 광야를 빙빙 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아팠을까요? 그러나 갈렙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또 일어서는 거예요. 또 일어서는 거예요. 그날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또 일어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트롯 열병을 앓고 있습니다. 각 방송사마다 트롯 열전이 펼쳐지고 있죠. 아유, 뭐 그냥 트롯 제전을, 트롯 이게 뭐라 그러죠? 트롯 경연을 안 하는 방송사가 없어요. 뭐 그죠? 그 시작 시초는 저기 TV조선, 그죠? 미스트롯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이제 미스트롯 2까지 왔는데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제전에 경연에 참여하고 있어요. 왜요? 제2의 송가인, 제2의 임영웅을 꿈꾸고 경연에 참여하고 있다는 거죠. 그들이 왜 그 경연에 참여할까요? 왜 대한민국은 송가인과 임영웅에게 열광할까요? 1등해서 광고도 많이 찍고 돈을 많이 버니까, 이제 인기도 없고 유명해졌으니까 여기저기 막 불려다니고 사인해달라 그러고, 그러한 성공한 모습 때문에 우리가 그들에게 열광할까요? 그런 면도 없잖아 있겠죠. 그러나 그들이 꿈을 이루었다는 거죠. 그 긴 무명의 세월을 이기고 꿈을 이루었다는 거예요. 그 가난과 그 고난과 그 눈물을 흘리면서 꿈을 키우고 꿈을 이루었다는데, 꿈은 이루어졌다는데 우리가 열광하는 거 아닌가요? 그들은 문을 두드린 거죠. 이번 경연이 아니면 또 다음 경연에 문을 두드린 거죠. 아니면 그 다음 경연에 또 문을 두드린 거죠. 실력을 쌓고 기다리니까 그날이 오는구나 입니다. 여러분, 갈렙이 그러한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 45년 세월 동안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그 꿈을 좌절케 하고 절망케 하고 포기하고 내려놓고 싶어 할 때가 너무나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민수기 14장 13장에 정탐꾼을 보내요. 14장에 돌아와서 보고를 해요. 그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 통곡하고 절망에 빠져요. 다음날 모세를 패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해요. 그 이야기부터 오늘 이 본문 14장까지 가데스 바네아에서 약속의 땅 여리고를 점령하고 아이성에 패하고 이제 중부를 점령하고 남부와 위쪽을 정복한 이후에 이 시점에 여기까지의 여정, 이 여기까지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갈렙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여러분 성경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 세월은 만만치 않은 세월이에요. 그 세월은 눈물의 세월이고 아픔이고 고통의 역사였어요. 바로 약속한 땅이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땅이 그 앞에 있어요. 근데 못 들어가고 계속 빙빙 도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좌절되고 절망이 되었을까요? 그 45년 동안 많은 전쟁을 치릅니다. 미디안과의 전쟁도 있었고요. 모압왕 발락과의 싸움도 있었고요. 바산 왕들, 헤브론 왕과의 싸움도 있었어요. 그리고 자중지란도 일어났어요. 내부의 반란도 있었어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 모세를 반역했죠. 하나님을 반역했어요. 저들이 반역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때마다 먹을 것이 없다, 길이 왜 이러냐 불평할 때마다 하나님은 염병이 발했다 그랬어요. 전염병이 창궐한 거예요. 많은 사람 한 번 창궐할 때마다 한 1만 명씩, 2만 명씩 죽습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마실 물도 없죠. 길은 보이지도 않죠. 안으로는 내부적으로는 다툼도 갈등도 분열도 있어요. 왜 밖으로는 뭐예요? 적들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죠. 아말렉과 가나안 족속들이. 그러한 중에도 갈렙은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꿈을 꾸고 앞으로 밀고 나아갔다는 거죠.
아멘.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꿈이기에, 하나님이 주신 꿈이기에 꿈꾸는 자는 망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10절 하반절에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내가 전투력이 좋아서, 내가 강건해서, 내가 살아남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생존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려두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갈렙의 이러한 건강의 비결, 장수의 비결이 무엇일까요? 이러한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하나님의 꿈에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꿈꾸면 그 하나님의 꿈이 붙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꿈을 주시고 그 사람을 통해 이루겠다 하는데 그 사람을 병으로 죽이겠어요? 적과의 싸움에서 패하게 하고 도망가게 하고 결국은 포로로 잡혀서 목이 두동강이 나도록 하시겠어요? 그 반역과 반란 중에서 잡혀서 땅속에 매장되는 일을 시키실까요? 그러한 염병이 창궐했을 때 병에 걸려서 시름시름 앓다 죽게 하실까요? 그런 고난 앞에서 절망하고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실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꿈과 사람이 꾸는 꿈의 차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꿈을 붙들고 있을 때, 그 꿈을 향해 달려갈 때 하나님은 생존케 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에베레스트 등반가들, 산악인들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하겠다. 그리고 다음날 바로 가나요? 죽죠, 그러면. 죽는 거예요. 왜요? 오를 힘이 없어서. 오를 힘이 없어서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바로 올라가면 죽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파이터들을 생각해 보세요. 복싱 선수든 아니면 K1 선수든 격투기 선수든 여러분 대전을 앞두고 있어요. 시합을 앞두고 있어요. 바로 다음날 가서 싸워요? 아니죠. 체급에 체량을 맞춰야 돼요. 그것만 해요? 그 선수를 파악해서 그 선수를 이 장단점을 파악해서 어떻게 싸워야 할지 전략을 세우고 얼마나 죽기 살기로 연습을 합니까? 여러분, 갈렙이 45년 동안 약속의 땅을 품고 가만히 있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몸을 만들었을 거예요. 전략을 세웠을 거예요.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한 준비를 했을 거예요.
아멘.
여러분, 참 재미난 이야기가 있어요. 조두순 씨가 출소했어요. 그죠? 참 대한민국을 시끌벅적하게 만들었는데 그가 출소하기 전에 교도소에서 하루에 팔굽혀펴기를 1000번씩 했대요. 왜요? 왜 1000번씩 했을까요? 한 번에 33개씩, 33번씩 35번을 했대요. 33개를 한 세트로 35번을 했대요. 그럼 뭐 한 1000개가 넘나 봐요. 출소를 앞두고 자기 몸을 이렇게 만든 거죠. 왜요? 복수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복수를 두려워해서 복수를 막겠다고 그렇게 소에서 하루에 1000개씩 팔굽혀펴기를 했답니다. 여러분, 갈렙도 마찬가지죠. 조두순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운동을 했지만 갈렙은 하나님의 땅과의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45년을 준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명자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명을 이룰 때까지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사명자의 특권입니다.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을 꿈꾸는 자는 그 꿈을 이룰 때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대신 싸워주시고 승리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갈렙처럼 철저한 신앙 관리와 함께 그 믿음의 진념과 믿음의 집중력으로 하나님의 꿈을 이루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2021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